저는 지금 제 서버에 유튜버 10명을 초대하였습니다. 오늘 전 이 유튜버들과 함께 치킨을 걸고 크리스마스 컨텐츠를 진행해볼 겁니다. 게임이 시작되면 랜덤한 플레이어에게 선물이 지급됩니다. 선물이 없는 플레이어는 선물 추적기를 제작하여 선물을 들고 있는 플레이어를 쫓을 수 있습니다. 선물을 가지고 있는 플레이어는 드래곤알을 클릭해 갈 수 있는 구조물로 가서 선물을 설치하면 승리하게 됩니다. 오케이, 시작. 오, 뭐야, 됐다. 일단 보면 지금 나한테 선물이 없으니까 빨리 광질한 다음에 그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아.
이거 선물인가? 아니 뭐 벌써. 아, 사실 저 이해 못했거든요.
와, 시작. 와, 시작이다, 시작. 아, 근데 사실 전 또 speedrun을 배우진 않았지만.
됐다. 큰일 나버렸잖아.
여기서 이 컨텐츠를 후원해주신 미라이라는 서버에 대해 광고 좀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서버는 순수 야생을 기반으로 한 서버이고 그 밖에 leaderboard, kill effect 등 다양한 시스템들이 내장되어 있는 서버입니다. 그리고 또 지금은 토요일마다 랭크를 뿌리는 이벤트도 한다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
바로 지어. 제발.
뭐야, 포포님 아까 여기 있으시지 않았나?
아, 제발. <laughs>
뭐야, 어디 갔어? 여기? 뭐야?
뭐 보여요? 아씨. 아, 동맹?
으아! 물 깔아드릴까요?
Piglin 그건가? 네네. Thank you.
어? 뭐야? 저 포포님인데? 뭐야, 포포님 아까 여기 있으시지 않았나? 포포님?
아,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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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아, 선물이시구나. 오케이. 선물 얻었어. 그 piglin.
Piglin 그건.
물 깔아드릴까요?
네네. Thank you. 어? <laughs> 아이씨. 미친. 아이, 날카만 뽑으면 되는데. 날카만 뽑자, 날카만. 나오면은 말 좀 해줘. 나 그거 좀 할게.
아니, 안 나와.
나 광질 좀 하다가 올라올게.
나 녹화 켰지? 마이크 들리지? 마이크 들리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디코 마이크 좀 꺼주세요.
진짜 끝까지 내려가라면은 나 좀 거야.
제가 유튜브에서 봤거든요. 이게 딱 나가 파랑문이 있는데 파랑문이 없었잖아. 이 사람 뭐야?
이 사람 뭐야? 잠깐만. 아!
되게 계단처럼 생겼다. 저기 가자. 저기 지금 오라고 지금 날 유혹하고 있는 거야. 거기로 올라가야 돼. <coughs>
이렇게 블록 클러치로 가자. 어!
헐. 오. 오. 오, 대충 그래도 잘했다. 괜찮네. 어? 어? 예?
여기구나.
아니, 아니, 와봐요, 와봐요.
뭐야?
아, 님 hi. 저기, 그거, 누구 먹었거든요?
잠깐, 제로네일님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?
안녕하세요. 지금 가면 안 돼요.
아, 아까 만났었는데 애들이 다 같이 와가지고.
막았어, 막았어.
끝이었네.
뭐야, 여기 있네. 뭐야, 여기 있네.
뭐야? 죽여봐라, 죽여봐라.
대화를
아, 죽여, 죽여, 죽여. 아, 죽여.
대화.
아니, 대화로 해결하자며. 대화로 해결하자며.
아야,
디로가 선물이 왜 나한테 오는 거야?
님들. 아니 님들 근데 아이 야, 님들 듣고 가 듣고.
아니야, 나 아니라고.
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나 아니라고. 나 아니야, 나 아니야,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야, 빨리 캐봐, 야, 빨리 캐봐. 아니야, 이거 어떻게?
그러니까.
아, 뭐야, 잡혔잖아.
야,
그럼
아, 진짜 게임 끝났어.
그럼
끝났잖아.
아니, 망했잖아. 아니야, 아니 그.
다 들어오지 마. 절대 들어오지 마. 오케이?
응.
어, 야야야.